자, 우리 이 프로그램을 앞에서 작성했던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한번 어, 수정을 하면서 한번 여기다가 적용을 해 볼게요. 내리고 깜짝 올리고 얘도 넣고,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타이머는 지금 우리 여기서는 이제 안 쓰죠, 그죠? 그러니까 타이머는 다 지워버릴게요. Delete, delete. 자, 제일 앞에 있는 거는 이렇게 이제 어, 엠 십 점 영이라고 하는 거는 자동에 대한 신호인데, 이거를 우리가 요 태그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 Rename tag 해가지고 얘를 그냥 auto underbar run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Auto run. 그러니까 얘는 내가 푸시 버튼 일 누르면 자동 기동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시-, 비트가 되는 거죠. 그죠? 예, 얘는 auto run이다. 그래서 밑에 시, 밑에 단계는 auto run이 살아있을 때 계속해서 이런 어떤 사이클이 시작이 된다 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 푸시 버튼은 일단은 여기서는 뺍니다. 빼고, 자, 첫 번째 단계 십 점 일이 전진이에요. 그죠? 공급 전진. 자, 공급 전진 했어요. 그럼 전진 완료한 거는 뭐 가지고? 전진 센서 가지고 확인하죠. 그죠? 여러분들 혹시 어드레스 가지고 있나요, 지금?
예.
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공급 전진 센서가 영 점 영이에요. 아, 영 점 일. 그죠? 자, 영 점 일이니까 얘가 지금 전진이니까 여기가 결국 뭐냐면 I 영 점 일. 우리가 이제 요거를 조금, 음, 편하게 하려면 사실 먼저 태그부터 먼저 쭉 등록해 놓고 한번 해볼까요? 자, 어, default tag table 해가지고 태그 테이블에 I address I라고 돼 있는 요 부분 있죠, 그죠? 태그 테이블, default tag table이라고 돼 있는 이 부분.
한글로 해볼까요? 공급 후진단 I 점 영 부터 시작해서, 자, 여러분들 이제 이거 한번 보세요. 지금 제가 여기서 이제 그 입력 어드레스를 일괄적으로 이제 쭉 입력을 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렇게 올리면 십자가 표시 나타나죠. 그죠? 그럼 얘를 쭉 드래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우리가 사용하는 게 지금 일단 공급 검출까지 열여섯 개에다가 그 다음에 쭉 한번 해보죠. 쭉 입력해 놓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실제로 사용하는 그 이름 있죠. 확대를 좀 해서, 자, 공급 전진단, 그 다음에 어, 분배 후진단, 분배 전진단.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태그 테이블을 만들어 놓게 되면, 자, 일단 저장을 해 놓고, 그러면 이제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첫 번째 어, 십 점 일에 공급 전진했으면 여기서 결국 공, 공급 이렇게 하면 공급 전진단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공급 전진단 바로 입력하고, 두 번째 얘는 공급 후진이죠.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공급 후진 센서 검출하는 거니까 또 공급 하면은 후진단, 공급 후진단 해서 바로 엔터 엔터 해서 이렇게 이제 그냥 select해서 바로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러면 이제 우리가 타이핑하는 시간을 조금 줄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이 뭐냐면, 자, 여기 세 번째 스텝 이송 전진이잖아요. 그죠? 여기가 이송 전진이니까 여기 그 다음 확인해야 될 동작이 이송 전진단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송하고 이렇게 이송 전진 태그 테이블에 안 나오나요? 이송 전진이라고 안 돼 있나? 아, 분배라고 돼 있네요. 이송이 아니라 분배, 분배, 전진, 분배 전진단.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는 뭐냐면 분배 후진이죠. 이게 이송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름이 지금 분배 똑같은 건데 분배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분배. 그래서 네 번째는 분배를 후진해라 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오는 거는 분배 후진단이 되는 거죠. 분배 후진단 선택. 자, 제가 아까 만들었던 프로그램에서 그냥 타이머는 싹 지웠고 어떤 동작에 대한 확인 센서만 지금 쭉 바꾸는 거예요. 그죠? 제일 첫 번째 동작이 공급 전진이라는 동작, 이게 지금 엠 십 점 일이잖아요. 그죠? M, 이건 지금 엠 십 점 일 첫 번째 단계. 그러면 전진이라고 하는 동작을 시켰으니까 십 점 일에서 전진이라고 하는 동작을 여기 있죠. 십 점 일. 십 점 일에서 엠 십 점 일에서 동작을 시켰으니까, 그죠? 동작을 시킨다는 거는 얘가 동작해라라고 명령을 준 거예요. 그죠? 엠 십 점 일이 엠 십 점 일이 동작 전진해라, 공급 전진해라 명령을 줬어요. 그러니까 그 동작에 대한 결과를 그 아랫줄에 써주는 거죠. 그게 이제 공급 전진 센서죠. 공급 전진단. 그죠? 그 다음 동작, 두 번째 동작, 공급 후진해라. 엠 십 점 일은 공급 후진해라라고 하는 명령이에요. 그럼 그 명령에 대한 동작 완료 신호는 공급 후진단이라고 하는 센서가 on이 되면 그 다음 동작이 될 수 있죠. 그죠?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는 분배 전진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결과는 분배 전진 센서, 분배 전진단으로 확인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하는 방식, 명령을 코일로 명령을 주고 그 밑에 줄에서 에이 십 점으로 센서 확인하고, 그럼 또 그 다음 명령 주고 그 밑에서 센서 확인하고, 이런 패턴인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우리가 자기유지 요, 요 패턴을 하나 쭉 만들어 놓고 다 카피해 놓고, 미리 스텝에 맞게끔, 스텝에 맞게끔 다 카피해 놓고 번호만 거기에 맞게끔 쭉 바꿔주고 일, 이, 삼, 사, 오, 육 번호만 쭉 바꿔주고, 그 다음에 동작에 대한 확인, 동작에 대한 확인, 동작에 대한 확인, 어드레스만 쭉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벌써 이게 요 이송까지 다 끝난 거죠, 지금. 우리가 여기서 보면 분배 후진단까지 완료가 됐어요. 그 다음에 분배 후진이 완료되고 그 다음 종료시키겠다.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엠 삼 십 점 삼에서 타이머 추가하자고 했죠, 그죠? 자, 여기 십 점 삼에서 타이머 추가하자고 했습니다. 여기서 타이머를 하나 병렬로 이렇게 하나 넣어줄게요. 병렬로. 자, 우리 이거 하나 추가해주고, 티오엔 우리 아까 T 사용했던 거냐 티 원 다시 그대로 쓰면 되겠죠. 티 원 시간은 T 샵 육 초 정도 해볼게요. 육 에스. 자, 얘는 결국 요 단계에서 삼 번 단계에서 타이머를 하나 같이 육 초 타이머를 하나 가동을 시킨 거고요. 제일 마지막 이제 시퀀스는 뭐냐면 어, 분배도 후진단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 이거는 앞에 조건은 지금 그대로 따라온 거고, 여기다가 타이머에 대한 접점을 하나 추가를 해줄게요. 티 원 점 큐죠. 티 원 점 큐. 그러니까 티 원이라고 하는 게 타이머, 이 컨베이어 타이머죠. 컨베이어 타이머. 티 원 점 큐가 되면 모든 시퀀스가 끝나서 십 점 오로 제일 앞에 있는 자기유지를 끊어버린다. 이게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앞에 왼쪽 탔던 거하고 똑같아요. 제일 마지막 단계를 가지고 제일 앞에 살려놨던 시퀀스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살고, 살고, 살고 이렇게 살 때 얘네들이 다 살아있어요, 지금. 살고, 살고 마지막 종료가 다 완료가 되면 오 번이 되는 순간에 이 오로 얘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죽으면 얘도 죽고 얘도 죽고 얘도 죽고 다 죽는 거예요. 줄줄이 한 번에 다 죽는 거예요. 우리 프로그램의 구조, 이런 형식인 거예요, 지금. 그게 이제 하나의 시퀀스, 하나의 사이클, 단속 사이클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남은 거는 출력부, 출력부 할당.
자, 출력부 할당. 여기는 이제 출력부고, 출력부는 어, 제일 처음 공급, 공급 솔, 전진솔부터 공급 전진솔, 그 다음에 공급 후진솔, 큐 영, 일, 이, 삼, 분배 후진솔 돼 있네요. 영, 일, 이, 삼, 사, 영, 일, 이, 삼. 그 다음에 어, 하나, 하나 더 필요하죠. 지금 A 접점 하나, B 접점 하나, 코일 해가지고 컨베이어 모터가 필요하죠. 컨베이어 모터가 그냥 컨베이어 하면은 컨베이어 모터 나오죠. 그냥 엔터. 다시 컨베이어 모터 선택. 자, 이제 얘가 언제 살고 언제 죽는지 요, 요, 요 놈들만 지금 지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공급 전진솔이 사는 거 엠 십 점 일. 자, 엠 십 점 일에 살고 얘는 M 그 다음 단계 바로 죽으면 됩니다. 십 점 이에 죽는다. 그 다음에 공급 후진솔은 엠 십 점 이에 살고 그 다음 엠 십 점 삼에 죽으면 된다. 그 다음에 분배 전진솔은, 그러니까 이송 전진솔은 삼 번에 살죠, 그죠? 그래서 엠 십 점 삼에 살고 엠 십 점 사에 죽는다. 분배 후진솔은 엠 십 점 사에 살고 그 다음 엠 십 점 오에 죽는다. 그 다음 컨베이어는 언제 삽니까? 컨베이어는 십 점 삼에 살죠. 삼 번에, 삼 번 스텝에 엠 십 점 삼에 살고 그 다음 죽는 거는 종료됐을 때 엠 오니까 엠 십 점 오에 죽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운로드를 자,
지금은 센서 조건이 없이 그냥 입력만 출력을.
그냥 동작만 시켰잖아요. 그죠?
아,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기에다가 센서를 추가를 하고 싶다. 공급 센서를. 그러면 이제 동작 조건이 어, 두 가지로 들어갈 수 있는데, 하나는 제일 처음에 auto run을 할 수 있는 조건.
예,
그죠? 내가 auto run 자체를 공작물이 있을 때 하겠다 하면은 여기에 A 접점 하나 넣고 어, 공, 공급 검출이죠. 그러니까 공급 검출 센서, 요거 공급 검출 센서, 공급 검출 센서가 아이 일 점 칠. 자, 여기도 이제 auto run을 시작할 때도 하나 있어야 되고, 얘를 카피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클이 반복되는 요 구간, 그죠? 바로 밑에 여기에도 조건이 하나 똑같이 들어가야 되겠죠.
예, 아, 예,
그러니까 있어야지만 계속 반복이 될 수 있으니까.
예.